넓은 주차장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지상 일 층과 지하 일 층이 주차장으로 시공된 현장입니다. 주차장은 정말 여유있게 시공된 현장입니다. 엘리베이터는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. 안녕하세요. 집모아분양티비의 안팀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 오류동에 나와 있는데요. 천왕역 도보 삼 분 거리에 있는 테라스가 넓게 시공된 쓰리룸 현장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테라스가 굉장히 넓고요. 테라스 폭도 정말 좋습니다. 테라스에서 나왔을 때 나무들이 잘 보이고요. 우리 집을 쳐다보는 창문은 많지가 않고요. 차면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. 편하게 테라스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. 테라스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. 거실의 폭은 삼 미터 팔십이 나오고 있고요. 사 인용 소파 배치 가능합니다. 아트홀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기본 시공된 현장입니다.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인데요. 싱크대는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아일랜드 식탁, 식탁 높이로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. 광파 오븐 렌지 기본 시공된 현장입니다. 인덕션 삼구 쿡탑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. 사각 싱크볼 기본 시공된 현장입니다. 냉장고는 한 대 배치 가능하고요. 한 대는 베란다에 놓으면 됩니다. 큰 방인데요. 큰 방 사이즈도 상당히 좋습니다. 열두 자 장롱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요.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된 현장입니다. 안방 화장실인데요. 특대형 양변기와 고급스러운 세면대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. 좁긴 하지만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.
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에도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. 침대와 책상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. 세 번째 방이고요. 세 번째 방 침대, 책상, 옷장까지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요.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되어 있습니다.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는데요. 다용도실이 상당히 넓습니다. 세탁기를 연결할 수 있는 수전도 시공되어 있고요. 한쪽에 김치 냉장고 놓으시면 딱 맞겠습니다. 베란다 폭이 굉장히 넓게 시공된 현장이고요. 천정에 건조대도 기본 시공되어 있습니다. 메인 욕실인데요. 메인 욕실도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. 특대형 양변기와 하부 띄움 시공된 세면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샤워할 수 있는 여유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화장실 폭이 다른 여타 현장보다 상당히 넓고요. 한쪽에 반신욕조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겠습니다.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넓게 시공되어 있고요. 신발장은 세 칸 시공되어 있네요. 이 현장은 서울 오류동에 있는 단지형 신축빌라 현장인데요. 천왕역 삼 분 거리에 있는 테라스가 있는 쓰리룸 현장입니다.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고요. 테라스 폭도 상당히 좋습니다. 테라스에서 나갔을 때 우리 집을 바라보는 창문이 많지가 않고요. 편하게 테라스를 사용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. 역세권에 테라스가 있는 쓰리룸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고 싶고요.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